안녕하세요, tvQ입니다. 여러분, 건강보험의 중요성은 누구나 알고 있죠? 의료비의 부담을 줄여주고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정말 귀중한 제도잖아요. 그런데 요즘 한 가지 주목받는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 외국인 건강보험 혜택에 대한 이야기예요. 특히 그 중에서도 중국인들이 누리고 있는 혜택에 대해 말인데요. 무려 칠십일만 명이 이 시스템을 이용하고 있다고 하니 우리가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주제인 것 같지 않나요? 이제 어떻게 이 제도가 운영되고 또 어떤 방식으로 개선될 수 있을지 다섯 가지 방법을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로는 동일한 보험료를 내고 동등한 혜택을 받는 구조를 만들어야 해요. 현재 외국인 가입자와 국내 가입자 간에 느껴지는 격차를 줄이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공정한 시스템이 있어야만 모두가 신뢰할 수 있는 건강보험 체계가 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외국인에 대한 건강보험 가입 조건을 명확히 하고 강화하는 겁니다. 현재는 일정 기간만 국내에 머물러도 가입이 가능하다 보니 일부 사람들이 단기적으로 의료 혜택을 누리고 곧바로 떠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 거주기간이나 보험료 납부 이력을 더 엄격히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제도 악용 사례를 줄이기 위한 강력한 모니터링 시스템 도입이에요. 일부 사람들이 부당하게 혜택을 받는다면 이는 전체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릴 수밖에 없잖아요. 더욱 투명하고 체계적인 모니터링 시스템을 통해 악용 가능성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외국인 가입자와 국내 가입자 간의 의사소통을 강화하는 거예요. 건강보험 혜택에 대한 이해와 기준이 부족하다 보면 불필요한 불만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이를 막기 위해 외국인을 위한 체계적인 안내와 교육 프로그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국제적인 협력을 통해 의료비 부담을 공동 분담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국가와 협약을 맺어 치료비 일부를 상호 지원하는 식의 협력 체계를 구축할 수 있을 거예요. 이는 양국 모두에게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는 방법이겠죠. 정리하자면 외국인 건강보험 문제를 해결하려면 공정성을 강화하고 가입 조건을 명확히 하며 악용 사례를 방지하고 의사소통을 개선하고 국제협력을 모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건강보험 제도는 근본적으로 모두를 위한 것인 만큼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해 더욱 신뢰받는 시스템으로 거듭났으면 좋겠어요. 결국 모두가 이득을 보게 될 방법은 개선을 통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거겠죠. 이런 이야기를 통해 건강보험 제도의 가능성과 개선점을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tvQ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